왜 이렇게 똑같아?
잘 부탁해. 잘 부탁해.
자, 그 다음에 김여름이.
자, 저는 우리 키노피오! 키노피오의 샹들리에 불러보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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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리시나요?
아, 들립니다, 들립니다.
From the chandelier! 잘 부탁해! 잘 부탁해!
사이좋게 비트크. 노브라는 안 좋아하냐고요? 땡! 어디 신성한 십이 금 방송에서 감히 노브라를 논해! 땡! 야 어디 어떤 야 어, 야 이틀 전까지 추석 연휴에는 감히 조상님 앞에서 지금 조상님 가셨다고 감히 그 입을 놀려?
노벨브라이트 말씀인 거죠?
아, 노벨브라이트 말씀하시는 거였어요. 자자자. 노벨브라이트는 언제 오실까? 그리고 질문 귀환서 이거 바로 써지는 거예요? 오 초 기다려야 돼? 아니면? 아 씨발. 제발 제발 제발. 아니 귀환권 귀환권이 있는데 씨, 아 귀환권이 있는데 왜 안 떠져? 아니 근데 이거 귀환권이 있는데 안 써. 아니 귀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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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씨발.
자, 그럼 여러분 천천히 올라와 보겠습니다. 으, 떨려!
온다.
와, 떨린다! 어, 아! 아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샤르망입니다. 와! 똑같죠? 사실 그냥 라이브 투디랑 똑같이 생겼습니다, 여러분. 저 그리고 이제 제 가슴 이렇게 만질 수 있어요. <laughs> 이게 쓰리디예요. 퀄리티가 그 말이 안 되거든요?
야.
아니 근데 이거 너프 한 거야, 얘들아. 여기서 더 너프하면 내 자아가 없어져.
성희롱 마려워요.
비몽 뭐야 저거!
성희롱 마려워요.
<laughs> 성희롱 마렵다니. 악성 유저예요, 비몽. 경고.
성희롱이란 나쁜 말 대신 성칭찬이라는 좋은 말을 씁시다.
<laughs> 아, 좋다.
망치를 너무 많이.
<gasps> 역시 너네들 탓이었어. 너네들 탓이었어. <laughs> 뭐 하는 거구나. 아, 잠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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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단단한 이빨님 별풍선 백 개 투척. 정신 못 차릴 땐.
<laughs> 아니 오히려 여러분, 아 잠시만, 그런 얘기가 있잖아.
몽, 달량님 별풍선 백 개 투척.
아니 아 잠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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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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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
이미 늦은 이미 더 때려. 투척.
아니 그만 그만.
다시 충격받으면 돌아올지도 몰라.
아니, 야 나 말 못해 이러다. 나 말 못해. 나 말 못해. 나 나 말했어 말 못해.
몽, 백 개 투척.
아니 이건 너 이건 너무 폭행이에요. 열심히 노래하잖아요 여러분. 아니 사랑해달라고 왜 때리는데 왜 매를 댔는데.
몽, 형부씨님 별풍선 백 개 투척.
나 왜, 나 왜 신지드가 계속 안 죽나 했네.
아이씨, 못 먹는다.
욕 먹을 것 같아.
오케이, 어쩔 수 없다 이건. 다음에 오면 좋을 듯?
어, 오케이 갈게.
잠 선, 선 뭐라고 얘들아? 짐승 어디? 아 맞다.
어, <laughs> 결이 화났다.
많이 하긴 했.
나이스!
결이 솔킬!
나이스!
나이스!
좋았다.
응?
풀피 나온 거야?
왜 죽었어?
진짜 계정 삭제해라.
결아, 결아 마이크 꺼졌어. 결아.
결.
튕겼어?
이겨.
이거 먹어 먹어 먹어.
아 여보세요?
어, 어, 결아,
어 들려? 최고 최고. 어 그랬나봐. 잠깐 안 들렸네?
아.
월미도 블랙맘바 롤 사천오백칠십사 시간 나오는데요.
진짜요? 사천오백 시간이라고요? 나누기를 해봅시다. 계산기. 사천오백 시간 나누기 이십사 하면은 백팔십팔 일? 백팔십팔 일이면은 여섯 달? 여섯 달 동안 롤만 한 거네? 어, 나 방금 좀 너무 충격 먹었어요.
저거
저거 큐 시간 말고 플레이 시간만 아님?
아, 심지어 큐 시간 말고 플레이 시간만이에요? 진짜로? 와, 진짜 고삼 때 롤 안 하고 공부했으면 진짜 서울대 갔겠는데? 이 정도면? 아니, 나 이렇게 많이 했는데 진짜 몰랐네? 진짜 서울대 갔겠는데?